이번 시간에는 품목분류 HS code 검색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물품에 대해서 HS code라는 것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HS code라는 것이 수출입 무역 환경에서 사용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죠. 이 수출입 무역 환경에서 이 HS code가 중요한 이유는 품목분류에 따라서 관세율이 결정되고 이 물품이 수출입 요건을 받아야 되는 물품인가 아닌지도 어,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수출입 물품에 대한 원산지를 어떻게 결정할지에 대한 부분도 이 HS code에 따라서 결정이 가능하며, 마지막으로는 이 무역 통계에 따라서 어떠한 물품이 무역이 많이 되고 있는지, 수출입이 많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이 HS code를 따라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품목분류라는 것은 국제적인 통일이 중요하기 때문에 더블유씨오, 세계관세기구라는 곳에서 HS 협약이라는 걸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고, 거기에 가입된 국가들이 이 HS 체계를 활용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이 HS code는 공통적인 기준으로서 육 단위까지 어, 세계적인 통일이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십 단위의 HS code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육 단위의 HS code까지는 전 세계 공통으로 운영이 되면서 그 이하의 HS code는 국가별로 어, 자유롭게 어, 세분화시켜서 업무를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십 단위 HS code를 우리나라에서는 에이치에스케이라고 부릅니다. 이 HS code 예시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일 류에는 편물재 의류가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이 육십일 류에 편물로서 만들어진 많은 의류가 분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중에서 육일공구 호에 티셔츠, 싱글리트, 그 밖에 조끼가 분류되고 있습니다. 편물재로 만들어진 의류들 중에 티셔츠가, 싱글리트가, 그 밖에 조끼들이 육일공구라는 HS code에 분류가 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세부 하위 단위로 넘어가서 육일공구 일공 호로 넘어가게 되면 티셔츠, 싱글리트, 그 밖에 조끼들 중에서 면으로 만든 티셔츠가 육일공구 일공이라는 HS code에 분류가 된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중에서 어, 십 단위 HS code로서 티셔츠는 육일공구 일공의 천 번에 분류가 된다. 즉, 편물재 의류 중에서 티셔츠 면으로 만든 것이 육일공구 일공의 천 번에 분류가 된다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HS code는 관세율표라는 체계에 따라서 분류가 되는데요. 어, 제조 가공이 이루어질수록 뒷번호로 밀리게 되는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좀 전에 예시를 드린 육일공구 일공의 천 번 같은 경우에는 면으로 만든 티셔츠가 분류가 됐을 텐데요. 면으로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섬유부터 실, 그리고 직물 단계를 거쳐서 편물 단계를 거쳐서 이제 의류가 완성이 됐을 것이죠. 그렇게 된다면 어, 오십이 류에는 면이 분류가 되고 있고요. 섬유와 실로서 물품의 제조가 이루어진 다음에 육십 류에 분류가 되는 편물, 그리고 그 편물에 따라서 편물제 의류인 육십일 류 제품이 완성되는 체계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시를 보여드렸지만 이 HS code를 분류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고 굉장히 전문적인 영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전문가인 관세사들이 이 품목 분류를 해주고 있고 한데요. 이 많은 품목들에 대해서 HS code를 일일이 전문가인 관세사한테 확인을 받느냐, 이런 부분들이 사실 어, 소액물품, 소량 물품을 다루는 전자상거래 수출업체들 입장에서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어, 직접 HS code를 검색하는 방법들을 위주로 오늘 이 강의를 마련을 했는데요. 품목분류를 검색을 하는 많은 방법들 중에 일부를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관세청 유니패스에서 전자상거래 수출 관련된 공지사항을 한번 확인을 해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관세청 유니패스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공지사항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어, 검색란에 전자상거래라고 조회를 하시면 전자상거래 간이수출 신고 및 주요 전자상거래 수출물품 에이치에스 가이드북이라는 공지사항이 있고, 요것을 들어가게 되면 첨부 파일로서 오른쪽 그림에 나와 있는 어, 수출물품 HS code 십 단위 안내에 관련된 부분이 있습니다. 전자상거래를 함에 있어서 많은 수출입 품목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중에서도 주요 수출 물품에 대해서 HS code가 안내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가장 대표적으로 화장품 수출이 많이 이루어질 수가 있겠죠. 뭐 향수, 립스틱, 화장품, 메이크업 화장용 제품 뭐 이런 것들이 HS code가 다 다릅니다. 뭐 마스크팩, 샴푸, 린스 같은 것들도 HS code가 다르다라는 거를 지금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음, 여러 가지 어, 의류 같은 경우에도 아까 육일공구라는 곳에는 티셔츠가 분류가 되어 있었지만 어, 티셔츠만이 의류가 아니겠죠. 어, 섬유 같은 경우에도 의류 같은 경우에도 HS code가 많이 나눠져 있는데 어, 제가 그림상 다 표현하진 못했지만 주요 수출 품목인 의류나 신발류에 관련해서도 관련 정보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 이 전자상거래 주요 수출 물품에 관련된 내용에 자신이 수출하는 물품이 없다라고 한다면 어, 다른 방법을 통해서 HS code를 찾아봐야 할 텐데요. 가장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관세청에서 운영하고 있는 관세법령 정보 포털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HS code에 관련된 사례를 찾거나 직접 검색을 하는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어, 관련된 사이트를 들어가면 세계 에이치에스라고 불리는 메뉴가 있는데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관세율표를 클릭을 하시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 관세율표에서는 실제로 물품에 대한 HS code 정보를 알고 있는 경우에 HS code를 직접 입력하는 방법으로 어, 이 물품, 이 HS code에 이 물품이 분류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중간 왼쪽의 부분에 어, 부분을 보시면 어, 이제 국가별 어, 관세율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음, 기본값으로는 한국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의 관세율이라든지 수입 요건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그 아래 보시면 미국이나 유럽연합, 일본 등에 관련된 어, HS code들도 확인할 수 있고 그에 대한 관세율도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이 관세법령 정보 포털에서의 어, 기본 정보, 그 제공 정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HS code를 알고 있어야만 이 HS code가 정확하게 맞는 것인가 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HS code의 정보를 아예 모른다라고 한다면 이 방법을 활용을 할 수 없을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간접적으로 HS code를 찾아가는 방법이 있는데요. 어, 그 첫 번째 사례로는 품목분류 국내 사례를 확인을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관세평가정보원이라는 기관이 있어요. 관세평가정보원이라는 기관이 있는데 거기에서는 수출입자나 관세사가 이 물품에 대한 HS code를 모르겠습니다. 분류해주세요 라고 품목분류 사전심사 제도라는 것을 신청하게 되면 그것에 대한 HS code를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이 그것들이 이 품목분류 국내 사례를 통해서 어, 대외에 정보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품목분류 국내 사례 중에서 검색어로서 어, 티셔츠를 검색을 하게 되면 어, 다음과 같은 어, 사례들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지금 편물재로 만들어진 티셔츠가 육일공구라는 HS code에 분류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육일공구 구공이라는 HS code가 제시된 걸로 보아서 면으로 만들어진 티셔츠는 아닌 걸로 보이지만 어쨌든 상품명이라든지 일반적인 품명을 검색하는 방법으로서 유사 국내 품목 분류 사례들을 찾아갈 수가 있다. 그리고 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제 자신에게 맞는 HS code를 찾아갈 수 있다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방법으로도 유사 사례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결국에 HS code를 어떻게 분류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부분으로서 마지막 수단으로 HS Code 내비게이션이라는 사이트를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요, 한국무역통계진흥원에서 수출입이 이루어진 품명들을 통계화시켜서 어떠한 품명을 입력을 했을 때 이 품명으로서 신고된 HS code가 어떤 것이 많다라는 부분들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갤럭시라는 품명을 입력하게 되면 이 갤럭시라는 품명으로는 핸드폰에 관련된 HS code로 많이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라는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그런 방식인 거죠. 어, 굉장히 편한 방식이고 대략적인 HS code를 찾는 데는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지만 이 갤럭시라는 품명을 가진 물품이 비단 핸드폰뿐만 아니라 이 핸드폰과 연관된, 예를 들자면 뭐 보호 필름이라든지 아니면은 핸드폰을 보호하는 보호 케이스라든지 이런 것들도 어, 다른 HS code로서 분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명확한 방법은 아니고요. 이 HS code 내비게이션이라는 시스템은 품명으로서 어, 비슷한 HS code를 사례를 어, 찾는 데는 용이할 것이고, 그것을 결국에는 관세법령 정보 포털로 옮겨가서 이 HS code가 지금 내가 분류를 하고 있는 품목과 동일한 HS code로 갈 수 있을 것인가 라는 부분들을 추가적으로 확인해야 하는 그런 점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품목분류 HS code 검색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